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세일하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전품목 30% 세일 들어가고요. 창들도 있고 국민이 다육도 있고 군생 다육도 있고, 예, 이렇게 쭉 있는데요. 준비해 놓으셨는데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예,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합니다. 자, 30% 세일하는 아이들, 자, 조그만 아이들 여기 있는 것부터 찍을게요. 잼스톤 8,000원짜리이고요. 자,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아메스트로 7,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킹카, 예, 6,000원짜리고요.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 여기는 왜 이리 지워버렸지? 예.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런 네 가지를 이렇게 이것도 30% 세일할 때, 자, 뭐, 다 묵었어요. 있은 지가 오래된 것 같아요. <laughs> 자, 러우 철화, 예, 35,000원짜리 세일 들어간 철화, 이렇게 큰 거 30cm, 25cm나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세일 들어가고요, 다. 핑크로즈입니다. 10,000원 합니다. 핑크로즈, 예, 10,000원짜리. 핑크로즈 2두짜리 10,000원 하고요. 요 아라베스크 10,000원 하고요. 아라베스크 10,000원짜리 그래 있어요. 자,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이거 8,000원 하고요. 야생 콜로라타 8,000원짜리. 예, 두 개 남았네요. 루비 가넷 8,000원 하고요. 루비 가넷. 예, 요런 한 8cm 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요. 예, 멀로, 예, 2두짜리. 자, 5,000원입니다. 5,000원. 예. 마르세유 5,000원이고요. 마르세유 5,000원 합니다. 5,000원짜리. 자, 세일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이거 다 모아놓은 거라서 핑크 다이아 15,000원 하고요. 핑크 다이아 15,000원. 야, 여기는 12cm 분에 이렇게, 예, 한가득 될 듯 말 듯. 자, 핑크 다이아 15,000원 합니다. 예, 로라 클론이고요. 35,000원 하고요. 로라 클론 35,000원. 예, 16cm가량 될 것 같습니다. 자, 쉘브르 20,000원 하고요. 쉘브르 노랗게 물들어요. 쉘브르. 자, 20,000원짜리. 여기는 몰개인, 원정 몰개인 20,000원 합니다.
원정 몰개인 2만원입니다. 2만원. 또 휴비스 8,000원 하고요. 8,000원. 이렇게 얼굴이 4개짜리, 3개짜리 그렇게 있네요. 홍매화 5,000원이고요. 아, 5,000원. 자, 30% 또 세일 들어가네. 이거 오늘 이거 진짜 마음에 드시는 거 잘 고르면요. 득템되는 애들 많아요. 미싱유고요. 8,000원. 예, 8,000원짜리 미싱유입니다. 미싱유. 자, 미싱유 2도짜리 8,000원 하고요. 아, 블루 엘프입니다. 이거 4,000원짜리입니다. 4,000원. 블루 엘프 4,000원 하고요. 예, 4,000원 하고요. 블루 엘프입니다. 자, 핑크 샴페인이고요. 핑크 샴페인 4,000원 하고요. 메비나 금입니다. 이거 10,000원 합니다. 메비나 금 10,000원. 자, 메비나 금 10,000원짜리. 패러독스 10,000원 하고요. 패러독스 10,000원짜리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한홍이라는 아이네. 한홍 16,000원이고요. 한홍 16,000원, 2도짜리. 자, 16,000원. 예, 16,000원 하고요. 아, 스파이시 20,000원 합니다. 예, 스파이시 요거는 얼굴이 5개나 되네요. 자, 20,000원 하고요. 요거는 3개짜리 또 있고. 자, 환타. 예, 10,000원 합니다. 환타. 환타, 묵은둥이, 묵은둥이하고. 자, 환타, 10,000원. 예. 선, 크림슨. 예, 크림슨 15,000원 하고요. 크림슨도 이거 비싸던 아이인데, 이거. 예, 15,000원. 이거 호빗 맞나? 호빗 아닌 것 같은데. 우주목이 아닌가? 아무튼 하여간 이거 아시는 분들은 뭐, 내 눈에는 이거 6,000원짜리인데 6,000원. 아, 싸긴 정말 싸네. 6,000원짜리. 요거는 호빗이라 썼는데 내 생각엔 우주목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자, 파스텔입니다. 요거 파스텔 8,000원짜리 있고요.
아, 파스텔 8,000원짜리. 자, 소인재. 소인재도 하고 10,000원 하던 거 이제 30% 세일할 때 이런 거. 자, 30% 다 세일 들어갑니다. 예, 소인재.
많이 키운 것 같아, 이것처럼. 그래, 맞아, 맞아. 그치?
카시오스입니다. 요거 10,000원 하고요. 카시오스 10,000원. 예, 분은 14cm인데 좀 적네요. 분보다 좀 적고요. 자, 샬롯. 예, 10,000원짜리 샬롯입니다. 10,000원 하고요. 이두. 예. 자, 2두짜리. 예. 핑클 루비. 예, 8,000원 합니다. 이거 8,000원 합니다. 하나 남았어요. 사과꽃입니다. 이거 10,000원 하고요. 자, 사과꽃 10,000원. 예. 찰스톤 10,000원 하고요. 찰스톤. 아, 자, 체르니. 예, 30,000원짜리 체르니. 다구지가 딸딸 먹었어요. 또 아주 달궈진 아이입니다. 예, 아우, 괴마옥 대품 80,000원입니다. 80,000원 괴마옥 쭉 뻗어가지고, 예, 완전 대품 괴마옥. 자, 80,000원 하고요. 아미산, 예, 30,000원. 아미산 30,000원. 아, 이거 괜찮네요. 요 밑에 보니까 멋있다, 이거요. 잎은 괴마옥 잎하고 딱 같은데, 이 밑에 이거 뭐라고 해나, 이거 구건이라고 해나, 뭐라고 하지, 이거 목드라고 하나. 아주 좋네요. 아, 30,000원 하고요. 자, 원종 엘리자베스 16,000원짜리, 예, 16,000원 하고요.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예, 16,000원. 자, 불꽃, 예, 15,000원 하고, 15,000원이고요. 불꽃 15,000원입니다. 2두짜리고요. 자, 웨딩. 웨딩은 좀 비싸죠. 예, 40,000원이네요. 웨딩 40,000원. 40,000원짜리 웨딩이고요. 자, 30% 세일입니다. 아, 웨딩. 예, 같은 아이고요. 실루엣, 자, 10,000원짜리입니다. 2두. 예, 실루엣이고요. 요거. 자, 10,000원 합니다. 온슬로. 예, 온슬로 15,000원. 예, 이렇게 4두짜리 이렇게 있고요.
자, 불새, 예, 12,000원입니다. 아, 불새 12,000원 하고요. 요거 사바레즈, 예, 10,000원짜리. 사바레즈, 목대도 좋고. 자, 10,000원, 예. 매직잼 골드입니다. 12,000원 하고요. 매직잼 골드 12,000원. 자, 퓨어러브입니다. 요거 10,000원 합니다. 3두짜리. 예, 아우렌시스 요거 하나 남았어요. 10,000원이고요. 자, 10,000원짜리 아우렌시스. 이건 금방 대품 만들어져요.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여기. 잘 달아요, 자구. 자, 피치스 앤 크림 10,000원짜리. 피치스 앤 크림 10,000원짜리. 이렇게 달궈진 애도 있네요. 이렇게 4두짜리. 소인제 금 12,000원이고요. 자, 12,000원짜리 소인제 금입니다. 제스타, 예, 제스타 10,000원 하고요. 제스타 10,000원. 예, 이렇게 한 포트, 이렇게 한 포트입니다. 요거 한 포트. 자, 10,000원. 예. 요 스파이시고요. 10,000원짜리 스파이시. 예, 10,000원짜리 스파이시입니다. 예, 2두짜리 이렇게 스파이시고요. 블루아이 6,000원 합니다. 블루아이 6,000원. 예, 블루아이 6,000원이고요. 아, 햇빛이 너무 내리쬐네요. 자, 블루엘프 8,000원짜리고요. 이거는 8,000원입니다. 블루엘프 8,000원짜리. 아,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마디바 8,000원, 2두짜리 8,000원이고요. 자, 프릴까지 생기고 있네요. 예, 노다. 예, 이것도 8,000원이고요. 노다. 자, 8,000원 노다고요. 자, 치와와입니다. 치와와 10,000원. 치와와 10,000원이고요. 해리와슨입니다. 해리와슨 또 10,000원. 예. 자, 해리와슨 10,000원이고요. 펑킨, 예, 펑킨, 이거 8,000원이네요. 예, 8,000원짜리 펑킨.
자, 얼굴 4개고, 대화금입니다. 대화금 3,000원. 대화금, 튼실한데, 이거. 3,000원짜리. 자, 멀티카울 립스틱. 멀티카울 립스틱이고요. 이것도 8,000원이네요. 9cm 분에 있어요. 9cm 분에 멀티카울 립스틱 8,000원 하고요. 수연입니다. 수연. 예, 10,000원 하고요. 수연 10,000원짜리. 수연 10,000원입니다. 자, 부용. 예, 부용도 10,000원. 예, 부용 요거 10,000원 하고요. 자, 목대 이렇게 생겼고. 자, 10,000원짜리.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예. 요 글로리아, 예, 20,000원. 군생 20,000원짜리고요. 글로리아. 글로리아 20,000원 하고요. 제 베카시즈, 예, 10,000원. 베카시즈 2두짜리 10,000원입니다. 예, 10,000원. 자, 신디. 신디 10,000원 하고요. 신디 10,000원. 요거 에스메랄다 10,000원짜리 하나 있어요. 하나. 자, 에스메랄다 10,000원. 말랑꼬리 20,000원. 4두짜리. 자, 20,000원 하고요. 말랑꼬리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예, 4두짜리. 런요입니다. 런요인이 10,000원 하고요. 런요니 10,000원짜리 하나 있고, 레온 라이트. 네온 라이트 8,000원 합니다. 네온 라이트 8,000원. 자, 30% 세일하고요. 목대가 좋네요. 그죠? 예, 메인 라이트. 자, 8,000원짜리고요. 아, 라즈베리 아이스 8,000원 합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8,000원 하고요. 자, 로살리아. 예, 10,000원. 로살리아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30% 세일하고요. 줄리아나 만원짜리. 줄리아나 만원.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이렇게 풍성하고요. 플로리디티입니다. 5,000원. 플로리디티 5,000원짜리고요. 여기는 해맑음 젤리 만원 합니다. 해맑음 젤리 만원짜리. 자, 만원짜리입니다. 해맑음 젤리. 블랙타이거 2만원이고요. 2만원짜리 2도 다 쌍두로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샤키라 15,000원 하고요. 샤키라 15,000원. 자, 샤키라 이렇게 있고, 자, 15,000원짜리 샤키라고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만원 하고요. 오팔리나 만원. 달달 묵은 애입니다. 하고. 자, 블랙탑 만원 하고요. 블랙탑 만원. 예, 만원입니다. 요거는 엘콘 금이고요. 15,000원이고요. 엘콘 금 15,000원. 자, 또 15,000원에다가 30% 세일 해주네요. 예. 그런, 자, 블루걸스입니다. 블루걸스 만원. 자, 프릴이 있는 애입니다. 프릴이 잔잔한 프릴이 있어가지고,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자, 블루걸스 만원짜리. 얘는 에케 연지 곤지 5,000원. 에케 연지 곤지 5,000원짜리. 요거는 9cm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애인데요. 자그마하죠. 자구는 많이 달아가지고요. 예, 5,000원. 에케 연지 곤지입니다. 이거는 레드콘이고요. 6,000원 합니다. 레드콘 6,000원 하고요. 자, 6,000원짜리 레드콘입니다. 아, 더스트 로즈 6,000원 하고요. 자, 더스트 로즈 6,000원.
자, 올리비아 8,000원 하고요. 올리비아 8,000원짜리 요거는 12cm 분에 가득 찼어요. 이렇게. 자, 8,000원. 그린 서프 14,000원 하고요. 자, 그린 서프 14,000원. 요거는 14cm 분입니다. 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30% 전품목 30% 세일 할 때, 예, 예쁜 아이들 잘 찜하시고, 예, 힐링하시길 바랄게요. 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